자, 지금 시간이 2023년 7월 19일 수요일 오후 8시 49분입니다. 나스닥 100지수 월봉 뭐 어제도 올랐죠? 네. 어제도 올랐습니다. 어제도 뭐 이거 끊임없이 오르는데 상단선 찍었어요. 예, 상단선은 찍었고 여기요. 예, 상단선 제가 얘기했던 상단선은 찍었고 그 위에 이격 볼벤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 볼벤 20 상단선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보통 두 개 뚫으면 매도예요. 두 개 다 뚫으면 거의 대부분 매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15,995니까 한 16,000 잡자고요. 16,000. 16,000을 잡고 지금이 얼마예요? 841. 예. 그러면 16,000 잡아도 160호. 위로 남아있는 구간이 최대로 보면 한 160호 정도는 되는 거죠. 160호 정도는 되는 거고 15,873 위는 없다. 응? 15,873 위는 없는 거죠. 그러면 873이면 한 20호? 30호. 32호 위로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로 32호 이상 오르면은 이제 매도 영역이라 매수자는 접근할 수 없다는 거죠. 자, 월봉은 그 정도 공간 남았습니다. 예, 상단선까지는 30호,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까지는 160호. 예, 그러니까 나스닥이 난리치면 한 위로 한 160호 정도까지 갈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내리면 끝나는 거죠. 예? 여기서 하락하면 끝나는 거라고. 자, 이제 뭘 볼 거냐? 주봉 봐야죠. 예, 주봉은 상단선 위에 있습니다. 주봉은 상단선 위에 있다. 그쵸? 상단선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매도 영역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올라가더라도 매도 영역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매수자는 관심을 두면 안 되죠. 매수 한 사람만 팔지 홀딩할지 그걸 결정해야지, 이 위에서 매수해가지고 위로 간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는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 안 한다. 뭐 올라가더라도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자, 위에 여기 상단선 여기 있죠. 네? 여기도 상단선이 있습니다. 지금 볼벤 20 넘었고 지금 상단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봉의 상단선, 이주봉의 상단선, 주봉의 상단선이 이제 다 촘촘하게 딱딱딱딱 걸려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상방 들어가는 건 저는 옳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제 생각이죠. 이번 봉까지가 0이고 다음 봉부터 이제 0 구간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니까 총 10개 정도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죠. 이 10개가 뭘 뜻하느냐?
두 개가 한 달이에요. 그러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5개월이죠. 그러니까 한번 자빠지면 5개월 동안 빠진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하락이 오면 5개월짜리 하락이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5개월 끝나고 나면 12월 4일자입니다. 12월 4일자. 12월 4일자면은 뭐 감 오시죠? 예? 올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음봉 하나 나오면, 이주봉이 음봉 하나 나오면 올해가 끝날 수도 있다고. 예. 그걸 감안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뭐 17,000을 가고 18,000을 가고 뭐 19,000을 가고 그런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한번 무너지면, 예? 여기서 한번 무너지면, 그래서 하락이 나오면, 저가를 깨는 봉이 나오면, 예? 이게 지금 고가를 낮추면서 종가가 하락하면서, 예, 이런 식으로 봉이 나오게 되면 5개월짜리 하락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7월인데, 예, 5개월 뒤면은 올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주봉은 올해 말까지 그렇게 스케줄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뭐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끊임없이 올라간다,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거 봉 하나 망가지면은, 예, 올해 농사 끝난 거예요. 올해 농사는 끝난 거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죠. 지금 위치가 이 위치잖아요. 예? 지금 위치가 이 위치라고. 2021년 8월달 정도 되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예? 여기 요 위치나 요 위치나 뭐가 달라요? 예, 근데 더 심각한 건 이때는 그 종가랑 저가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낮았지. 예, 지금은 종가도 높을걸요? 예, 종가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종가가 꺾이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예? 지금 여기서 종가 꺾였잖아요. 지금 저가랑 고가가 꺾인 건 여기인데 종가가 꺾인 게 여기잖아요. 근데 종가 꺾이면 끝이라고. 예? 그럼 여기서 종가가 딱 꺾이면, 예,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나올 거는 상승이 아니라 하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잘 판단하시라고요. 지금이 매트릭스 구조상 뭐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만큼의 영구간이 짱짱하게 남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주봉은 이미 1구간 들어갔죠. 그것도 종가 하락하고 있어요. 예? 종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지금 이게 우리 눈에는 상승으로 보여도 투자 심리도상으로는 하락이에요. 하락하고 있다니까요. 이거 상승 못해. 그럼 남은 건 뭐예요? 고가를 찍어야지. 그러니까 지금 고가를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 그것만 남은 거예요. 고가를 찍었으면 내리기 시작할 거고, 고가를 안 찍었으면 계속 버티겠죠. 예? 근데 이제 고가를 찍었다. 그럼 고가를 찍으면 이제 쭉 내릴 거 아니에요? 내리면 어딜 가야 돼요? 예? 종가는 여기, 저가는 여기잖아요. 예. 저가 여기라고. 종가는 여기고. 근데 이 봉을 잘 보세요. 이게 언제 시작했는지. 7월 3일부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7월 10일자 주봉의 저가를 깬다는 거는 7월 달에 저가를 깬다는 거예요. 그럼 7월 달 저가 깨면 월봉이 음봉 난다는 소리잖아요. 그 음봉 나면 끝이에요.
감안하시라는 거예요. 여기 스트레이트로 쭉 1이고 8월 28일자 주봉 하나만 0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고가를 하나 낮춘다라는 거는 상당한 위험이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3일봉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예? 3일봉은 내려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머리예요. 이게 머리고 이게 어깨야. 예? 이게 머리고 이게 어깨라고요. 지금 이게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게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머리라고. 이게 머리가 아니라. 근데 왜 어깨가 머리보다 높냐? 월봉이랑 이주봉이랑, 예, 그 다음에 주봉이 아직 고점이 안 나온 거죠. 그러니까 작은 봉 고점이 나왔는데 상위봉이 고점이 안 나오니까 위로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위로 끌어올리니까 딸려 올라가는 거지. 그러다 고점이 딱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힘이 소멸되는 거니까 원래 고점보다 낮은 위치로 뚝 떨어지게 되죠. 예, 그런 원리입니다. 그럼 지금은 어디까지 떨어져야 되느냐? 6월 20일자 3일봉까지 떨어져야 되죠. 여기에요. 14,683 여기까지 떨어져야 돼요. 이 정도까지. 그게 그러면 이게 지금 주봉으로 보면 어딘가 보세요. 7월달 저가가 아니야. 6월달에 어딘가로 떨어져야 되는 거지. 이 주봉으로 보세요. 이 주봉 어딘가? 예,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위봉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어거지로 계속 올리는 거지. 예? 지금 봉들은 7월달 저가나 아니면 6월 얼마예요? 6월 26일자 주봉 저가까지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기 때문에 저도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끝나야 떨어지지. 근데 안 끝났다고. 그러니까 안 끝났으니까 하락이란 말을 못 꺼내는 거고, 끝나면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아는 거죠. 그러니까 주봉이 음봉을 내고 떨어지면 아, 그 다음에 얘가 가야 될 자리는 여기에요 라는 건 알 수 있는데 <laughs> 이게 주봉이 음봉이 나기 전까지는 입도 뻥끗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죠. 왜? 주봉이 죽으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잖아요. 적어도 7월 달에 저가는 깰 수 있고, 심하면 6월 여기요. 6월 26일자 주봉의 저가까지는 깰 수 있는 환경이란 건 알고 있잖아요. 3일봉, 그 다음에 주봉을 통해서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알고 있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왜? 저기까지 내리면 그때 가서 하방을 정리할지 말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때 가서 여기 더 올라서 떨어지나 그냥 떨어지나 갈 수만 있다면 그 정도 수준에서 얘기를 꺼내보는 거죠. 근데 아마 거기까지 내려가면 안 팔걸요? 왜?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응? 더 내려갈 수 있다고. 저기까지 내려가 봐요. 그러면 아, 이제 하락 시작한 거니까 하락을 묻어야지 그런 생각하지. 아, 이게 상승세가 너무 심하니까 나는 하방을 정리해야지 그런 생각 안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게 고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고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이번 주 고가 안 낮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할 얘기가 없어요. 고가가 낮아지질 않는데 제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해. 예? 고가가 낮아져야 그때부터 아, 이제 하락의 시대가 온 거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꺼낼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이 7월 19일이죠. 아직 2주 정도 남았잖아요. 지금 한 절반 정도 지났기 때문에 아직 변수가 많이 남아있어요. 이번 주랑 다음 주 안에 빠질 수도 있고, 이번에 못 빠지면은 다음 달에 빠질 수도 있고, 어쨌든 시간이 남겨져 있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고가를 낮추는 거다. 주봉에서 고가를 낮추면 스타트한다. 예? 주봉에서 고가를 낮추면 어차피 이제 이 주봉도 고점을 찍고 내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예, 낮아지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월봉은 지금 만땅 다 왔잖아요. 여기서 위에 공간 지금 140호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140호인가? 160호인가? 160호. 짧으면 30호, 길면 160호 정도의 공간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정도까지 가면 이번 달은 만땅이라는 거죠. 그럼 160호면 1%, 1%. 예? 1% 남은 거예요, 위로. 그러면 국장은 얼마나 갈까요? 예? 지금 국장 100호 가면 0.1 갈까요? 0.2 갈까? 예? 그러니까 나스닥이 100호 오르면 0.2, 0.3 뭐 그 정도 갈 거예요. 160호 가면 한 0.7? 예. 그러니까 지금 국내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폭은 제가 보기에 2포 이내일걸요? 지금 상태라면 2포 이내라고. 왜? 다 상쇄되고 있잖아요. 지금 나스닥이 거의 고점에 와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반영을 안 해. 예, 오히려 개인들이 상방인 줄 알고 계속 현물 사고 있고, 반대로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어요. 자, 많이 가면 160호, 짧게 끝나면 30호 이상 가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제안은 주봉이 저가가 낮아질 때가 하락의 시작이고, 그게 이번 달 내에 오면 제가 봤을 땐 7월 달 저가를 깰 수 있을 정도의 하락이 올 수 있고요. 이게 이제 다음 달에 오면은 복잡해져요. 왜냐면 하단선이 또 올라오기 때문에 또 이제 횡보하면서 별짓 다 할 거라고. 예? 그래서 이번 달에 오면 저는 이번 달 월봉이 음봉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이번 달에 안 오면 다음 달 갔을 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목표치는 7월의 저가, 그 다음에 6월 20 며칠자? 여기요. 6월 26일자 주봉까지는 일단 갈 수 있는 목표치는 잡혀있다. 못 가는 이유는 고점을 아직 안 찍었다. 고점을 찍었다라는 거는 주봉상 고가를 낮아질 때를 의미한다예요. 삭스랑 그다음 스큐, 이건 사실 이제 이번 주는 매수는 날라갔어요. 제가 봤을 때. 예? 날라갔기 때문에 동영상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쉽니다.
예? SQQQ랑 삭스는 이번 주 쉰다고요. 뭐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해야 돼. 예? 자, 스큐랑 삭스랑 양봉 나면 다음 주에 다시 설명을 할게요. 근데 양봉 안 나면 똑같은 얘기, 안 좋은 얘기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는데 올릴 때마다 또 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언급할 필요 없다고. 자, 삭스 주봉 양봉 나고 스큐 주봉 양봉 나면 그때 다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